여러분 혹시 삼국지 좋아하시나요? 다양한 장수의 특성과 전략적인 플레이로 많은 유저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게임 스토리 중 하나인데요. 오늘은 삼국지를 배경으로 한 게임 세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모두 삼국지의 매력을 잘 살린 게임들이니 바로 확인해보시죠. 삼국지 게임 추천 삼 위로 선정된 삼국지 책략전입니다. 이천십삼 년 유월에 출시한 삼국지 책략전은 다운로드 수 백만 회 이상, 리뷰 육 점 삼만 개, 평점 사 점 삼 점으로 유저들의 평가가 좋은 편입니다. 삼국지 책략전은 삼국지의 정통성을 십 년간 이어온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역사, 시나리오 속 주인공이 되어 자신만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개별 명령 컨트롤과 현실 반영 시스템으로 실감나는 전투를 경험하며 가상 시나리오와 신무장 생성을 통해 다채로운 플레이가 가능하며 백구십 명의 다양한 장수들을 육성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일기토전 또한 특징입니다. 마음이 맞는 장수와 함께 특별 기술과 스킬 트리를 활용하여 대회 일 위를 목표로 도전할 수 있었고, 치열한 천하 제패 시스템을 통해 세력원들과 협동하여 천하를 쟁취하는 쾌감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오랜 기간 서비스를 이어온 만큼 사용자들의 피드백을 통해 꾸준히 개선되며 아직까지도 업데이트를 꾸준히 하며 관리되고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일기토전 역시 원하는 장수로 시작할 수 있게 되었고, 유물, 국보, 원시 등급의 장비 및 퀘스트 추가로 다채로운 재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시나리오 전투에서는 도발 발동률이 높아져 전략적인 플레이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있어 아쉬운 평도 있었지만, 이러한 점들을 보완한다면 삼국지 책략전은 더욱 흥미진진한 고전 삼국지 게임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삼국지 시뮬레이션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추억에 빠져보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시작해보시죠. 삼국지 게임 추천 이 위로 선정된 우당탕탕 삼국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출시한 우당탕탕 삼국지는 다운로드 수 오천 회 이상, 리뷰 백오십 개, 평점 사 점 칠 점으로 유저들의 평가가 아직 부족한 모습입니다. 우당탕탕 삼국지는 짧고 강렬한 생존 전투를 특징으로 하는 모바일 게임으로 단 이 분 안에 백만 대군을 상대로 짜릿한 전투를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되어 지하철이나 짧은 휴식 시간에도 부담 없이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삼국지 버전의 탕탕특공대 같은 느낌의 게임으로 각 영웅을 삼 인조로 편성하여 더욱 화려하고 빠르게 적을 섬멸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사방에서 몰려오는 적군을 상대로 궁극 스킬을 발동하여 전세를 역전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으며, 영웅과 스킬을 조합하여 주군만의 궁극기를 완성하는 무한 성장 빌드 조합이 가능한 점이 좋았고, 운과 전략을 통해 전투하는 재미가 좋았습니다. 또한 공성전, 수성전, 호위 모드, 일기토 등 다양한 전투 모드를 통해 무한한 전투를 즐길 수 있고, 초간편 한 손 조작 시스템으로 복잡한 명령 없이 손가락 하나로 전세를 바꿀 수 있어 누구나 쉽게 플레이 가능한 점도 좋았습니다. 사용자들은 캐릭터가 아기자기하고 게임이 쉽고 재밌다는 평가를 남기며 삼국지 장수들의 매력을 잘 살렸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신작 게임이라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게임이며 삼국지 스타일의 게임을 찾고 계신 분들은 바로 시작해보시죠. 오직 일 점 육 퍼센트의 시청자만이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계십니다. 저의 특별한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삼국지 게임 추천 일 위로 선정된 조조의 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출시한 조조의 꿈은 다운로드 수 오만 회 이상, 리뷰 사백 개, 평점 사 점 팔 점으로 유저들의 평가가 아직 부족한 모습입니다. 조조의 꿈은 삼국지 속 치열한 전장을 배경으로 한 전략 디펜스 게임입니다. 장수 조합, 유닛 배치, 진화하는 성장 시스템을 통해 지금까지 없던 전략과 수집의 재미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고, 단순한 디펜스 장르를 넘어 전략과 액션, 전투와 수집의 모든 재미를 하나로 담아냈습니다. 삼국지를 배경으로 한 대서사적 스토리와 함께 각 장수들의 개성과 능력을 전략적으로 조합하고 배치하며 수집, 육성, 전술이 맞물려 한순간의 선택이 전장의 승패를 가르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탱커, 딜러, 힐러, 서포터 등 다양한 역할의 전설 장수들을 모아 유저의 판단에 따라 무수한 전략을 탄생시키고 최강의 전력을 구성하는 전략적인 재미가 좋았고, 스토리부터 다른 유저와 겨루는 피브이피, 친구와 협력하는 디펜스 파티 모드까지 다양한 전투 모드가 있어 즐길거리도 많았습니다. 플레이할수록 쌓이는 풍성한 보상과 이벤트, 단순한 참여만으로도 성장 재료를 모을 수 있어 성장에 필요한 재화를 수급할 수 있었고, 자동 전투, 스킬 자동 사용, 스테이지 스킵 강화 단축 등 쾌적한 플레이를 위한 다양한 기능들이 탑재되어 플레이가 편한 점도 좋았습니다. 유저들은 캐릭터 수집과 디펜스 본연의 재미에 더해 스트레스 없이 즐길 수 있는 아이템 강화, 다양한 전투 모드, 쉬운 레벨업과 풍부한 이벤트에 대해 만족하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삼국지 게임 중 가장 최근에 나온 게임 중 하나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시작해보시죠. 오늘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매주 좋은 게임들만 추천드리겠습니다.